자, 안녕하세요. 정종호 심판입니다. 자, 22조 violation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Violation이란 규칙을 위반하는 행위의 일종입니다. 시행으로는 규칙에 별도의 규정이 없는 한 violation이 발생한 곳으로부터 가장 가까운 경계선 밖에서 반대팀 선수에게 볼을 주어 드로인을 시킵니다. 다만 백보드의 뒤쪽은 제외합니다. 왜냐하면 드로인 선수에게 방해가 되기 때문에 백보드의 뒤는 바로 뒤는 제외를 합니다. 제23조 out of bounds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Out of bounds는 선수의 out of bounds와 볼이 out of bounds 되는 것입니다. 즉 선수가 아웃되는 것과 볼이 아웃되는 것입니다. 선수가 아웃된다는 것은 선수의 신체 어느 부분이 경계선상 또는 경계선 밖의 플로어나 물체에 닿고 있을 때를 말합니다. 다음은 볼이 아웃된 것으로 간주합니다. 경계선 밖에 있는 선수 또는 그 외의 사람에게 터치될 때 경계선 상 위, 위는 천장까지 포함을 합니다. 또는 경계선 상에 있는 물체나 플로어에 터치될 때, 백보드의 지지대, 백보드의 뒷면, 경기장의 위에 있는 물체에 터치될 때 볼이 아웃되는 것으로 간주합니다. 규칙의 적용입니다. 비록 볼이 선수가 아닌 다른 것에 터치되어 아웃이 되었다 해도 볼이 아웃되기 전에 마지막으로 터치한 선수가 볼을 아웃시킨 것으로 간주합니다. 만일 볼이 경계선 바깥 또는 경계선 상에 있는 선수가 터치하거나 터치되어 아웃이 되었다면 그 선수가 볼을 아웃시킨 것입니다. 핸드볼이 발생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두 선수 중에 한 선수가 경계선 밖이나 백코트로 움직였다면, 즉 그 사이드라인이나 백코트, 그 사이드라인이나 백코트 라인으로 움직여서 선을 밟거나 넘어가게 되면 그것은 violation이 아니라 점프 볼이 됩니다. 다음은 드리블링입니다. 드리블이란 선수가 라이브된 볼을 플로어에 던지거나 탭하거나 굴리거나 바운드하는 컨트롤 행위입니다.
드리블은 코트에서 볼을 컨트롤하는 선수가 볼을 플로어에 던지거나 탭하거나 굴리거나 바운드를 하고 난 다음에 다른 선수에게 터치되기 전에 다시 볼을 터치할 때 시작이 됩니다. 드리블은 볼이 동시에 선수의 양손에 터치될 때 또는 한 손이나 두 손에 볼이 머무를 때 끝이 납니다. 드리블을 시작할 때 볼을 공중으로 던지고 나서 그 볼이 플로어나 다른 선수에게 터치되었다면 그 선수는 볼을 다시 손으로 터치할 수가 있습니다. 선수는 볼이 손에 닿고 있지 않는 한 몇 걸음이라도 움직일 수 있습니다. 선수가 코트 내에서 우연히 볼을 놓쳤다가 다시 컨트롤하게 되는 것은 볼을 fumble한 것으로 간주합니다. 다음은 드리블이 아닌 경우입니다. 필드골을 성공시키기 위한 연속적인 슛, 드리블을 시작할 때나 끝날 때 볼을 fumble하는 것. 그리고 지금 저희가 적용하는 부분인데요. 드리블 하다가 fumble을 합니다. 그리고 다시 드리블은 가능하고요. 다시 fumble까지만 가능합니다. 다시 드리블은 안 됩니다. 그리고 드리블을 하다가 fumble을 합니다. 그 볼을 다시 잡고 드리블은 허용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주변의 다른 선수들과 볼을 컨트롤하기 위해 다투다가 탭하는 것, 다른 선수가 컨트롤하고 있는 볼을 탭하는 것, 패스하는 볼을 빗나가게 하고 다시 잡는 것, traveling violation에 저촉되지 않는 범위 내에서 볼이 플로어에 터치되기 전에 한 손에서 다른 손으로 토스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백보드를 던져서 맞히고 다시 잡고 컨트롤하는 행위는 드리블이 아닙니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흰색 플레이어 선수가 백보드를 맞춥니다. 백보드를 맞추고 다시 잡는데 이것은 드리블이 아니기 때문에 이전에는 이것은 violation을 불었지만 지금은 violation이 아니고 허용되는 플레이입니다. 규칙의 적용입니다. 선수는 첫 드리블을 끝낸 다음 다시 드리블을 할 수가 없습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경우에는 코트에서 볼의 컨트롤을 끝낸 다음에도 다시 드리블을 할 수 있습니다. 필드골을 위한 슛을 했을 때, 상대 선수가 볼을 터치하여 볼 컨트롤을 잃을 때, 패스 또는 fumble이 된 볼이 다른 선수에게 터치되었을 때입니다.
다음은 traveling입니다. Traveling의 정의는 코트에서 볼을 가지고 이 조항에 정해진 제한을 벗어나, 즉 규정을 벗어나 어느 방향으로든 한 발 또는 두 발 모두를 불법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traveling에서 pivot이라는 게 중요한데요. Pivot의 정의는 코트에서 볼을 가지고 있는 선수가 pivot foot이 된 발을 한 발을 플로어의 한 지점에 고정시킨 채 다른 발을 어느 방향으로든 한 번 또는 그 이상 합법적으로 움직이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pivot foot의 설정입니다. 두 발이 플로어에 서서 볼을 잡은 선수는 그 다음 어느 한 발을 플로어에서 떼는 순간 다른 한 발이 pivot foot이 됩니다. 드리블을 시작할 때에는 손에서 볼이 떠나기 전에 pivot foot을 플로어에 뗄 수가 없습니다. 패스나 슛을 하기 위해 선수는 pivot foot으로 점프할 수 있지만 볼이 손에서 떠나기 전에는 어느 발도 플로어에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선수가 진행하는 동안 또는 드리블을 끝내면서 볼을 잡는 선수는 two step으로 멈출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패스하거나 슛을 할 수 있습니다. 선수가 움직이면서 볼을 받고 드리블을 시작할 때 two step 전에 볼을 놓아야 합니다. 볼 컨트롤을 얻은 후에는 첫 발이나 두 발이 플로어에 터치하면 첫 스텝이 발생합니다. 첫 스텝이 생긴 후에 어느 한 발이 플로어에 터치되거나 두 발이 동시에 플로어에 터치되면 two step이 발생합니다. 선수가 두 발로 멈추거나 동시에 터치되어 첫 스텝을 가진다면 어느 한 발이 pivot foot이 됩니다. 만약 그때 두 발을 플로어에서 떼고 점프하게 된다면 그 선수는 볼이 손에서 떠나기 전에 어느 발도 플로어에 돌아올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시면 zero step이라는 저희가 개념이 생겼는데요. 예전에는 zero step, gather step이라고 합니다. Gather step이 인정이 되지 않아서 traveling이 많이 발생하였는데 이제는 gather step, zero step, gather step이 지금 허용이 되다 보니까 그 traveling에 대한 그 판정이 좀 유해졌습니다. 선수가 진행하는 동안 혹은 드리블을 진행하거나 끝내면서 볼을 잡는 선수는 two step으로 멈출 수가 있다. 예전 같았으면 볼을 잡는 동안이라 했기 때문에 그 잡는 동안에는 첫 스텝이 발생을 했습니다. 이렇게. 근데 하지만 지금 룰이 변경이 돼 가지고요. 그 볼을 잡은 후에 첫 스텝입니다. 즉 볼을 잡는 동안에는 스텝으로 인정을 하지 않고 그 다음에 오는 첫 발이 첫 스텝이 됩니다. 자, traveling zero step입니다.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zero step이란 용어는 심판 교육의 명확성을 위해서 사용합니다. 사실 규칙서에는 zero step이라는 용어 자체가 없기 때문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일단 제로, 볼을 컨트롤 할 때는 스텝이 제로입니다. 제로 스텝. 그리고 볼을 컨트롤 후에 플로어에 터치되는 첫 발이 첫 스텝이 됩니다. 그리고 첫 스텝 후에 터치되는 다음 발이 두 번째 two step이 됩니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자, 보시다시피 오른발 제로 스텝, 그리고 왼발 첫 스텝, 두 번째 two step. 그래서 이거는 합법적인 스텝이 됩니다. 만약 선수가 한 발을 플로어에 내려섰다면 오직 그 발만 pivot foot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만약 선수가 점프해서 한 발이 one step으로 내려왔다면 그 선수는 두 발로 동시에 two step으로 내려올 수가 있습니다. 다만 이 상황에서 그 선수는 어느 발로도 pivot foot으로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즉 pivot foot이 없습니다. 만약 한 발 또는 두 발을 들어 올렸다면 어느 발이든 플로어에 돌아오기 전에 볼을 손에서 떠나 보내야 합니다. 즉 슛이나 패스만 가능합니다. 만약 두 발이 플로어에서 모두 떨어져 있는 상태에서 동시에 두 발로 플로어에 내려섰다면 다음 한 발을 플로어에서 떼는 순간 다른 한 발이 pivot foot이 됩니다. 드리블을 끝내거나 볼의 컨트롤을 시작하는 선수는 계속해서 같은 발, 보통 우리가 hop step이라고 합니다. 이게 또 FIBA 용어는 없는데요. NBA에서는 hop step이라고 합니다. 혹은 두 발로 플로어에 터치할 수가 없습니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지금 hop step에 대한 영상인데요. 자, 느린 화면에 나올 겁니다. 드리블하는 선수가 골대를 향하여 드리블을 칩니다. 그리고 오른발, 오른발. 같은 발로 플로어에 디뎠기 때문에 이것은 traveling violation입니다. 보시다시피 오른발, 오른발, jump stop입니다.
보다시피 첫 번째 gather step은 zero step, 그리고 두 발로 내려섭니다. 첫 번째 스텝, 그리고 두 번째 스텝, 그리고 슛이 올라가기 때문에 이것은 합법적인 동작입니다. 보다시피 선수가 볼을 잡습니다. 제로 스텝, 그 이후에 두 발이 떨어집니다. 첫 번째 스텝, 두 번째 스텝. Pivot foot이 없습니다. 선수가 플로어에 넘어지거나 눕거나 앉는 경우가 생깁니다. 선수가 볼을 잡고 있는 동안 플로어에 넘어지거나 누워있거나 앉아있는 상태에서 볼을 컨트롤하거나 미끄러졌을 때는 그 자체는 violation이 아닙니다. 만약 그 다음에 볼을 잡고 있는 동안 구르거나 일어서려 한다면 그것은 violation입니다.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파란색 유니폼 선수가 driving을 하려다가 넘어집니다. 심판은 traveling violation을 선언하였지만 이것은 자연스러운 동작이기 때문에 traveling violation이 아닙니다. 다음은 traveling 영상입니다. 저 돌아 나오는 선수를 보시면 됩니다. 이것이 traveling 이유는 보다시피 선수의 축발이 떨어지면서 볼을 플로어에 놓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즉 플로어에 놓기 전에 pivot foot이 떨어졌기 때문에 이것은 traveling입니다.
다음은 3초 룰입니다. 공격팀의 선수는 상대팀의 제한구역 안에 3초 이상 머무를 수가 없습니다. 다만 다음과 같은 상황에서는 3초를 적용해 예우를 두어야 합니다. 선수가 제한구역을 떠나려고 하고 있을 때 제한구역 안에 있는 선수 자신 또는 팀 동료가 슛 동작 중에 있으며 그 볼이 선수의 손에서 떠나고 있거나 떠났을 때, 그리고 3초가 되기 전부터 머물러 있던 선수가 필드콜을 던지기 위해 제한구역 내에 드리블을 하고 있을 때입니다. 그리고 3초 violation이 해제가 되려면, 그리고 자신이 3초 violation이 걸리고 있는 상태에서 벗어나려면 그 제한구역 내에서 두 발이 밖으로 나와야 됩니다. 혹 선수 중에 한 발을 걸치고 있거나 한 발만 나가 있는 경우는 3초 violation이 계속해서 적용이 됩니다.